세모네모영어 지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1, 2, 3, 4, 5번 도형을 익히셔야 되는데요. 우리 영어 공부할 때 영어는 5형식이다 이런 말씀 들어보셨죠? 이 5형식이 이런 도형으로 표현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도형을 한번 먼저 외워볼게요. 영어 1, 2, 3, 4, 5형식에서요. 가장 중요한 형식은 3형식이에요. 이 3형식에서 반이 띡 잘리면 이 형식이 되는 거고요. 여기서 얘가 반으로 얘를 이렇게 접으면 4형식이 되는 거죠. 2, 3, 4. 여기서 살짝 틀으면 5형식이 되는 거고요. 1형식은 1입니다. 벌써 다 외워지셨을 거예요. 이 가운데 축을 중심으로 이렇게 이렇게 주어는 맨 꼭대기에 넣습니다. 주어는 꼭대기에 넣습니다. 그리고 동사는 아래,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왼쪽 아래에 넣고요. 즉 순서는 이 순서, 시계 반대 방향 순서로 돌아가게 됩니다. 다시 한번 돌아가서요. 우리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갈게요. 비동사는 2번 도형에 들어간다. 2번 도형에 꼭 비동사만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비동사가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비동사만 아닙니다. 비동사가 들어간다. 그리고 이 마름모꼴에는요. 4번 도형 여기 아래에는 누구누구에게 라고 해석되는 애가 들어간다. 문법책에서 보시면 우리 이거를 간접 목적어라고 해요. 그냥 우리는 누구누구에게 라고 말할게요. 그리고 형용사도 들어갈 수 있는 자리, 형용사도 들어갈 수 있다라 그랬어요. 이 자리와 이 자리는 형용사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냥 단순히 2호의 마지막 꼭지점은 형용사도 들어간다 라고 외우셔도 좋지만 어떤 분들은 왜 그러는데? 라는 의문을 가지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문장의 주어 자리에는 우리 집 고양이는 귀엽다. 우리 집 고양이는 귀엽다. 이런 식으로 주어 자리에는 명사가 오죠? 명사가 어떠하다라고 설명해 주는 말이 형용사잖아요.
그래서 형용사가 이 자리에 온다라는 거. 그리고 얘도 이 목적어 자리에 명사가 오는데 이거를 설명해 주는 말 해서 형용사가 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를 이해를 못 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분사, 분사 이 말도 괜찮아요. Ing나 pp는 형용사로 쓰인다. 이 자리에도 나올 수 있는 자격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번 지금까지 한 거 한번 볼게요. 도형번호 1, 2, 3, 4, 5 어떻게 외운다? 3번을 중심으로 봤을 때 반띵 자르면 2번. 얘를 이렇게 반으로 접으면 4번. 그 다음에 5번, 1번. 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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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어. 주어는 맨 위에 들어가고 동사는 아래, 왼쪽, 아래, 왼쪽, 아래 들어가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간다. 그리고 이 자리와 이 자리는 형용사도 들어갈 수 있다. 그럼 우리 용어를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우리 형용사, 명사, 동사 이런 말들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볼게요. 동사라는 건 뭐해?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이에요. 명사라는 건 뭐야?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이고요. 형용사는 어때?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이에요. 너 뭐하냐? 어, 나 자고 있어. 너 뭐 할 거냐? 나 학교 갈 거야. 이런 단어들은 움직일 동, 동사가 되죠. 뭐야? 뭐야? 저거 뭐야? 어, 저거 컵이야. 이거 뭐야? 어, 이거 개미야. 너 뭐야? 나 얘 친구야. 이런 단어들은 이 사물의 이름이잖아요. 이름이니까 이름명 해서 명사라고 합니다. 형용사의 형은 형태, 형태에 대한 얘기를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거 어때? 그 형태 어때? 그거 작아. 그거 어때? 형태 어때? 어, 그거 커. 걔 어때? 걔 이뻐. 어때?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는 대답이 형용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를 보셨으면 사라고 끝나는 거, 어라고 끝나는 거 여기서 헷갈리실 수 있거든요. 어는 어떤 자리의 이름이에요. 주어, 주어고요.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사는 무슨 사죠? 명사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그냥 항상 이건 영어 공부가 아니에요. 그냥 사람이 하는 말에 대한 거예요. 우리는 주어를 항상 명사로 쓰고 얘기하고 있었어요. 거기에 이런 무슨 사다, 무슨 사다 라고 명명해주는 과정일 뿐입니다. 주어, 우리 집 고양이는 물고기를 좋아해. 우리 집 고양이는 주어 자리에 명사 왔잖아요. 우리가 항상 이렇게 쓰고 있었던 것을 제가 한번 명시적으로 말씀드린 것 뿐입니다. 그리고 이 to, to는 언제 나올까요? To 동사원형은 언제 나올까요? To 부정사 이런 말 있죠? To 부정사. 아직은 저는 이 용어는 안 꺼내보려고요. 일단 to 동사 이거가 언제 쓰이냐로 말씀드릴게요. It is good. 문장이 끝났어요. 이 도형 주어 없이 바로 동사로 시작을 하고 있죠. 동사로 시작하면은 to다라고 기억해 두시고요. Ing는 언제 나오느냐? 이 두 줄 위에 있죠? 이렇게 두 줄, 두 줄, 두 줄. 여기에 들어가는 것들은 전치사예요. 아, 전치사가 뭐야? 아, 전치사, 아, 용어 어려워. 그렇게 받아들이시는 것보다 모모 아래, 모모 때문에, 모모 위에, 모모를 위하여, 모모와 함께, 이 모모 전치사라고 하면 모든 게 정리돼요. 모모에 이런 뜻이죠, 얘는요. 전치사 바로 다음에는 ing가 온다. 우리 in my room, my room. 전치사 다음에는 room, 방. 명사가 나오죠? 전치사 바로 다음에는 명사가 나와서요. 우린 얘를요, 전문 용어로 동사 같지만 명사처럼 일을 한다 라고 해서 동명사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언제 to가 나오는지 언제 ing가 나오는지 얘 보시면 두 꼭지점이 이렇게 만나 있죠. 두 꼭지점이 만났으니까 두 개 중에 하나 to가 달려있던지 ing가 달려있던지 두 개 중에 하나라고 기억하시면 좋아요.
그런데 예외적으로 이 5번 도형에서는요. 이 꼭지점에 동사가 나올 때, smile이라는 동사가 나올 때 일단 두 꼭지점이 만났으니까 to도 들어가고 ing도 들어가고 두 가지가 들어갈 수 있는데 이 5번 도형에선 예외적으로 동사의 원형도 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외적으로. 다시 한번 두 꼭지점 만났으니까 두 개 중에 하나, to가 달려있던지 ing가 달려있던지. 그러나 예외적으로 5번 도형에서는 두 꼭지점 만났을 때 to 되고 ing 되고 원형 또한 가능하다라고 기억해 두실게요. 그리고 이 what 는다. 우리 해외 영화를 보면, 미국 영화를 보면 무슨 바에서 친구가 이름을 불렀는데 뭐 Hey Jack 하면은 걔네들이 뭐라고 하면서 뒤돌아보죠? What 하면서 뒤돌아봐요. Why라고 하지 않아요. What. 영어의 생각 체계는요, what이에요. What의 생각의 체계로 돌아갑니다. 이 가운데 중심으로 봤을 때 오른쪽에는 다 what 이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쓰시면 되고요. 그러면 얘를 제외하고 얘네 둘, 얘네 둘, 얘네는 는다가 들어가요. 는다. 오로지 이 5번만 다 갖고 있죠. 예문 하나 만들어 볼까요? 나는 준다. 뭘? A book. 책을. 이거 한번 예문 만들어 볼까요? 나는 준다. Her. 그녀에게 a book. 책을. 주다. 뭘? 책을. 우리 얘도 한번 예문 만들어 볼게요. She looks happy. 그녀는 행복해 보인다. 그녀는 행복하다. 그녀는 행복하다. 는다. 는다. 1 더하기 1은 2다. 는다. 라는 거죠. 정리 한번 해볼까요? to는 언제 들어가느냐? 도형이 동사로 시작할 때 주어 없이 그냥 이 도형은 동사로 바로 시작을 하고 있죠. 동사로 시작하면 to, 전치사, 전치사 바로 다음에 나오는, 제가 바로라는 걸 강조했어요. 바로 다음에 나오는 동사는 ing. 그리고 두 꼭지점이 만났으면 두 개 중에 하나, to가 달려있던지 ing가 달려있던지. 예외적으로 5번 도형에서는 원형 또한 가능하다.
What도 3개, 는다도 3개죠. What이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여기다 쓰면 됩니다. 는다, 는다, 는다. 는다라 그랬을 때 이 문장을 말한 사람의 그 의도가 들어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이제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거를 하나의 표로 정리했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지도에 넣지 않은 건데요. 꼭 저의 말을 들어야만 이거를 아실 수 있는 비법, 아실 수 있는 거, 그거는 제가 그냥 여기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영어는 문장이 끝나고요. 주어, 동사, 목적어 해서 문장이 끝나고요. 끝나고는 이 세 가지 상황만 있어요. 정리라는 건 참 신기해요. 3으로 정리가 돼요. 3으로 정리가 돼요.